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 와, 오늘 두 번째로 벌써 인사드립니다. 네, 앞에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포, 지금 소개할 차량도 아우 화제성이나 또 어마어마한 거에서는 이 차도 뒤지지 않습니다. 바로 기아에서 현대 제네시스를 잡기 위해 이를 바득바득 갈고 만든 차량, 기아 신형 k nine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 야, 야 이거 이거 포스 보셨습니까? 이거 야, 앞에 막 그릴이 이따마시만한 페이스리프트 된 케이 나인입니다. 그 일반 유명 유튜버들 말고요, 아마 영업사원 중에 이 차 신차 출고한 차 리뷰하는 건 아마 저 리스왕이 처음일 겁니다. 야, 리스왕 뭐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차량 케이 나인 trim 중에서 바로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실 삼 점 팔 지디아이 가솔린 모델인데요. 그랜저는 좀 싫고, 아 제네시스는 좀 가성비가 떨어진다 그러신 분들이 바로 선택하시는 차량인데, 지난번에 제가 에스 사백 디라는 이제 차를 출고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 대표님이 제가 차 빨리 구해드리고 뭐 서비스도 잘해드리고 너무나 만족하셔가지고 지인분한테 저를 소개한 거예요. 마침 이 대표님도 이 케이 나인이 출시하자마자 정말 정말 가장 빠르게 받기를 원하셨거든요. 전라도 쪽에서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최초 연락한 시점이 유월 구일 십일경, 예, 유월 중순이었는데, 그때 이제 뭐 심사 서류랑 받고 제가 기아 쪽 인맥을 총 동원해가지고 이 차량 블랙이 브라운으로 섭외해달라고 해가지고, 와, 불과 한 이 주만? 예, 그 주 만에 뭐 구해가지고 오늘 촬영 현재 칠월 일일이니까 뭐 이거 얼마 만에 구했나요? 진짜 이거 빠르게 출시하자마자 이 주도 안 돼서 지금 출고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이거 이따가 작업 다 뭐 끝냈지만 바로 이거를 좀 내일 출고로 가야 돼서 오늘은 뭐 살짝 정말 간단하게 맛배기만 좀 보여드리고요. 빠르게 출고 가능한 재고 그리고 서비스도 한번 안내드리니까 여러분, 아, 어디 가지 마세요. 그냥 끝까지 보시면 리얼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한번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세요. 야, 와, 여러분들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그릴, 어, 이거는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요, 뭐 풀 체인지 된 것 같아요. 이거 지금 그릴이 완전 크고요, 막 레이더 이따만큼 달려있고 여기 안에 뭐 삼각형 거꾸로 된 거 모양인가요? 이거 뭐 메칸더 V 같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잔뜩 달려있어서 기하학적인 문양의 포스가 또 엄청나다. 또 이 케이엔 경남 아닙니까? 경남?
야, 이거 헤드라이트 보는데 아우디 무슨 큐 팔 뭐 이런 건 줄 알았어요. 와, 이것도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 적용됐다 하는데 이거 와, 포스 장난 아닌데요? 야, 이거 크롬인데 약간 무광 듯한 느낌도 나고, 오, 대형 세단에, 야, 여러분들 여기 또 가니쉬로 또 기아 레터링 들어가 있는 모습에 굉장히 중후하지만 또한 뭔가 스포티한 그런 느낌도 있는, 어, 이번에 어, 느낌이 좀 괜찮습니다. 예. 저 휠덕 김 팀장 또 이거 안 하면 섭섭하죠. 야, 여러분들 이거 컨티넨탈 타이어, 그리고 원래 이 케이 나인에는 십팔 인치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플래티넘의 베스트 셀렉션 trim이거든요. 야, 근데서 십구 인치인데 휠 디자인도 multi-spoke에 어우 단단해 보이면서 어우 괜찮네요. 와, 뒤로 와봤는데 야, 뒤에 기아 마크 보이십니까? <laughs> 이거 완전히 무슨 진짜 큰 난 손바닥만 해요. 전반적으로 뒤에를 굉장히 볼륨감 있고 심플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가운데 쭉 일자로 들어가는 이 테일 램프, 약간 제가 파나메라 리뷰하고 왔는데 이거 뭐 포르쉐 따라했나요? 쫙 일자로 뻗으면서 여기 sequential이 두루룩 엘이디가 들어가는데 이게 조금 뭐 호불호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뭐 실제로 보면 괜찮습니다. 굉장히 심플하면서 어떤 이 차량의 존재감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케이 나인 실내에 들어왔는데 와, 저 벤츠 들어온 줄 알았어요. 일단 딱 앉았는데 투톤 이거 와, 브라운 이 스티어링 휠, 여기 막 우드까지, 그리고 약간 제네시스 느낌도 나는데요. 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야, 이거 야, 기아에서 이 정도까지 뽑아냈다고요? 제가 시동을 한번 켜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네시스를 리뷰하면서 어떤 얘기를 많이 했냐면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십사 점 오 인치짜리가 너무 멀다, 이렇게 저도 이렇게 앞으로 숙여야 되는데 이번에는 가까이 왔어요. 요거, 아, 요거 괜찮아요. 요즘 이렇게 해서 조절할 수 있는 그 정도 가까운 인체 공학적 위치에 위치해 있고, 와, 우드 트림 그리고 대시보드 가죽 이런 쭉 그 전반적 느낌이 확실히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는, 예, 그런 디자인으로 이번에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경우 플래티넘 등급의 베스트 셀렉션 옵션이 추가됐는데 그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 제네시스로 따지면 파플러 패키지 같은 건데 뭐 옵션이 좋아요. 뭐 통풍 이런 거 다 있는데 이게 보니까 스티어링 뒤에 전자식 계기판이 all 엘시디는 아니고 약간 반 뭐 아날로그 뭐 그런 식인데, 아, 요거는 조금 그렇습니다. 살짝 보여드리면 요게 새들 브라운 시트거든요. 근데 뭐 굉장히 와, 옆구리도 쫙 올라오고요. 이 푹신한 감이, 아, 요즘 진짜 우리나라 차도 뭐 벤츠 비엠 못지않아요. 요거 지금 통풍도 엄청 시원, 지금 통풍 더워가지고 틀었는데 엉덩이도 시원하고요. 진짜 옵션은 깔 게 없습니다 지금. 야, 여기에 추가적으로 들어간 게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뭐 브이아이피 시트 옵션 요런 건데, 요런 거는 뭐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넣어도 되시고 안 넣어도 되십니다. 자, 여러분 뒷좌석 와봤습니다. 야, 뒷좌석 왔는데 제가 어떤 생각이 든지 아세요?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출고한 에스 사백 디의 어떤 느낌 그대로입니다. 시트의 푹신함, 그리고 legroom, 어떤 전반적인 인테리어, 오, 괜찮은데, 근데 뭐 살짝 뒷좌석 옵션이라든가 요런 거는 조금 부족하긴 해요. 왜냐면 썬루프도 빠져있고, 그래도 이거에 크렐 오디오 이런 거 들어와 있고 legroom 넓고 푹신하고, 야, 이 차량 뭐 owner driven 차이긴 하지만 뒷좌석에 승객을 편하게 앉힐 수 있는 chauffeur driven 역할도 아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어, 크고 뭔가 묵직하고 어, 제네시스의 대항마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바로 오늘 차량 케이 나인. 제가 나중에 삼 점 삼 나오면 한 번 더 리뷰를 하겠지만 오, 삼 점 팔 출력도 좋고 굉장히 정숙하고 좋은 차량 같고요. 이 차량 전라북도 출고 일 호차인 만큼 제가 출고 현장에서 그 진짜 일 호차 맞는지 한번 그 출고 리얼한 현장을 어떻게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디 가지 마시고 솔라가드 프리미엄 티타늄 그리고 유리막 코팅 엘엑스 오천 등 뭐 국산차 치고 진짜 제가 듬뿍 담아드렸습니다. 진짜 저 이렇게 해드려요. 그리고 이 차량처럼 선발주된 차량 리스 장기렌트 그리고 화이트 또는 블랙으로 빠르게 출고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맞습니다. 연락 주세요. 일단 끝까지 보시고요. 한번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네, 김기덕 팀장입니다 하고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전라북도 익산에 위치한 여기 기아 자동차 대리점인데요. 여기 지금 뒤에 보시면 또 제가 출고한 예, 오늘의 주인공 차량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 막 땀이 너무 송골송골 나고 있는데 오늘 이 차량이 제가 출고하는 차량이 전라북도 일 호 차량이라서 제가 부랴부랴 고객분 인사도 드리고 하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출고 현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 한번 보여드렸지만 뭐 다시 봐도 이번에 포스가 되게 있고요. 차 상당히 멋집니다. 이야, 안에 탔더니 진짜 고급스럽고 제네시스에 비해서 예, 굉장히 뭐 옵션도 좋고 뭐 어떤 모양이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편의사항 등 이번에 손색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케이 나인 제네시스 위협할 것 같습니다. 전라북도 일 호차라서 기아 관계자 높은 분들이 와가지고 축하를 해주고 계십니다. 이야, 또 진짜 제가 이렇게 또 빨리 한 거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네요. 예. 인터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거 높은 분들 이렇게 일정이 있어가지고 아마 우리 고객님과 인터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빠르게 출고하고 싶은 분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